사무제까지도 그 기간이 있어서 부득이 해서 우수작에 대한 시상을 했습니다.
어, 상장, 은상, 어, 뉴스 부문 경상일보 배정환, 어, 뉴스 부문의 경남도민일보의 어, 박민국 기자입니다. 어, 제목은 안상수 시장 계란 봉변입니다.
네? 똑같은 거 있었나?
네.
어.
음, 단양 이주 삼십 년 오래된 미래를 열다로 어, 대상을 어, 차지했습니다. 어, 상금은 이백만 원이 수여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래된 미래를 열어 새로운 도약을 꿈꿉니다. 한때는 빛나는 내일을 꿈꾸며 힘찬 오늘을 사는 사람들로 활기찬 곳이었는데요.
제작진들이 동영상 서비스에 대한 관심을 또 갖고 그런 연찬 활동을 통해서 또 지역 회원사들 간의 경쟁을 통해서 우리의 지면의 질, 또 동영상의 질, 또 온라인에서 또 모바일에서 또 디지털 시대에 경쟁력을 갖춘 지역신문으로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을 확보를 했고, 앞으로도 내년에도 한국언론진흥재단의 여러 관련 사업을 통해서 저희 회원사들이 많이 지원이 될 수 있도록 관심을 갖겠다는 말씀드립니다.